음료 세 잔 나왔습니다. 여기 이게 카페 모카예요.
네?
이게 카페 모카예요.
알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여러분, 눈이 지금 진짜 많이 와요. 저 지금 알바 끝나고 이제 집 가고 있거든요. 원래 바로 집에 가는데 평소 같았으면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신나가지고 동네를 한 바퀴 걸어줘야 돼. 지금 길에 저 받고 있거든요. 근데 난 이렇게 눈이, 난 차라리 추울 거면 눈이라도 오면서 추웠으면 좋겠어. 난 눈이 너무 좋아. 뭔가 너무 겨울 느낌이 낭낭하고 막 너무 좋아. 근데 지금 더 좋다가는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이 정도 즐겼으면 됐어. <laughs> 눈이 약간 <laughs> 싸리게 아니, 나는 어디서 사람이 막 <laughs> 이렇게 웃는 줄 알았는데 개가 짖는 소리였어. 빨리 그냥 집으로 가서 좀 자야겠어요. 씻고. 아, 못 자지? 편집한다. 편집해야 돼. 지금 역대급으로 바빴거든요. 아무도 없네 지금은. 아우, 숙소야 지금 완전 배달 들어왔어. 꼭 뭘 만들라면 배달이 들어오죠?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